안녕하세요, 연찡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가 만든 수제 액체 괴물을 소개해드릴 건데요. 이거 강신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, 댓글에 올려주시면 됩니다. 어, 기본적으로 잘 흘러내려요. 잘 흘러내리죠? 그리고 이제 잘 늘어나죠. 잘 늘어나죠? 어, 잘 초점이 안 잡히니? 초점이 안 잡혀. 아, 잘 늘어납니다. 그리고 얘는 몰드 뜨기에 부적합하고요. 풍선은 그렇게 크게 부러지진 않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 액괴를 개인적으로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거 물액괴예요. 이렇게 묻는데 이렇게 물이 하나도 안 묻어요. 신기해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자국이 남더라고요. 이렇게 샤워하고 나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되더라고요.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 추천드려요. 이거 몰드 뜨기 부적합니다. 보이시죠? 이거 지금? 음, 보이시다시피 별로 부적합해요. 잘 안 떠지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갖고 노시기에 완전 적합한 그런 액괴예요. 음, 아까 말해드렸다시피 이거 이 수제 액괴 만드는 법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, 어, 그거 올려주시면 됩니다. 반투명이에요, 이거 참고로. 이상 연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